자, 그럼 이제 그 소단원 핵심 문제를 통해서 지금까지 배운 근의 공식, 그 다음에 복잡한 2차 방정식의 풀이, 그 다음에 근을 판단하는 부분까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2차 방정식의 해가 자, 이렇게 구해질 때 AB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제는 뭐 여러분들 그냥 근의 공식 바로 넣어도 되죠. 자, 그럼 x는 2a분의 자, a가 1이죠. 그래서 2분의 마이너스 b 하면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요. 뿔마 루트. 자, b제곱은 9죠. 마이너스 4 곱하기 a도 1이고 c도 1이네요. 그래서 1을 곱하나 마나니까 9에서 4를 뺀 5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근의 공식 넣어서 여러분들 근을 빠르게 구했다면 뭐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교할 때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건 부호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이렇게 다 구해놓고 답을 쓰는 과정에서 실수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자, 우선은 a라는 값이 여기 전체 여기 마이너스 3이랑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b는 루트 안에 들어있는 값인데 그 값이 5네요. 그래서 b는 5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구하라고 하는 건 a와 b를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과 5를 더해서 2라는 값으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 볼게요. 자, 2번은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m이라고 할 때, 자, 두 근의 합입니다. 두 근의 합을 m이라고 할 때, 자, 5m-3의 값을 구해달라고 했는데, 우선은 뭐 근의 공식 대입해서 근을 구해보도록 하죠. 자, 이 부분은 이제 고등학교에서 자세히 배울 거고요. 우리는 그냥 그대로 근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짝수 공식 해볼까요? 왜냐면 b가 마이너스 10이죠. 그럼 여러분들 b'을 구하면 되겠네요. b'은 2로 나누면 되니까 마이너스 6이죠. 자, 그러면 근은 x는 자, a분의죠. a분의 5분의 마이너스 b' 6이죠. 뿔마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ac입니다. b'의 제곱 6, 6에 36이고 마이너스 a랑 c 5, 3, 15네요. 이걸 빼면 얼마인가요? 21인가요? 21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이제 두 근을 구했습니다. 자, 근 하나는 뭔가요? 5분의 6 플러스 루트 21이 근이고 또 하나는 5분의 6 마이너스 루트 21이 근입니다. 이제 두 근을 뭐 하라고요? 더하라고요. 두 근 더하면 되죠. 이렇게. 자, 뭐 분모 통분 돼 있으니까 그냥 더하면 5분의 자, 6이랑 6 더하면 12. 그쵸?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21 마이너스 루트 21은 사라지겠네요. 그냥 5분의 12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m 값이 얼마라고요?
5분의 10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5를 곱하라고 했군요. 그러면 m에다가 5를 곱하면 12가 되겠죠. 맞나요? 거기서 3을 빼는 거니까 9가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두 근을 구해서 직접 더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자, 2차 방정식의 해가 역시 다음과 같을 때 유리수 a, b 값에 대해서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해달라고 했네요. 자, 물론 이거 역시 뭐 근의 공식에 넣으면 돼요. 자, 그대로 넣을게요. 근데 우선 역시 마이너스 8 보이죠? B'은 마이너스 4가 되죠. 자, 근의 공식에서 숫자 뺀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a분에 돼서 x는 a분의 2분의 마이너스 b' 4가 될 거고, 뿔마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이죠. 16 마이너스 ac입니다. a랑 c를 곱하면 2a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16 마이너스 2a라고 쓸 수 있겠네요. 자, a가 뭔지 모르니까 이 상태까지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값이랑 뭐랑 같다고요? 2분의 b 뿔마 루트 10이랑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우리가 값을 다 구해낼 수 있겠네요. 자, 우선 요 b랑 요 4가 같아야겠죠. 분모 2인 거 확인됐으니까. 그래서 b는 4라고 할 수 있겠고, 그 다음 루트 안에 있는 값이 같아야겠죠. 이렇게. 그럼 16-2a랑 10이랑 같아야겠죠. 그러면 이항에서 할 수 있겠지만 16에서 6을 빼면 10 아닌가요? 그래서 이 친구가 6이 되면 되죠. 마이너스 2a가 6이 되려면 a는 마이너스 3이 되면 되겠네요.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3. 우리가 구하는 값은, 잠깐만요. 선생님이 실수했네요. 그쵸? 여기서 16에서 6을 빼야 되니까 이 2a가 6이 되죠. 마이너스 2a가 아니라. 자, 2a가 6이 되면 a 값은 3이죠. 자, 그래서 a 값은 3이고 b 값은 4니까 두 값을 곱하면 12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겠습니다. 객관식이 안 했으면 선생님도 틀렸겠네요. 자, 여러분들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4번. 자, 2차 방정식을 풀면 그랬습니다. 자, 이 정리가 안 된 상태니까 정리만 해주면 되겠네요. 자, 우선은 우리가 익숙한 곱셈 공식 전개하는 거 x제곱에, 자, 둘이 더하면 3x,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4, 그쵸? 우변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가 되겠네요. 자, 이항을 해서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넘어와서 4x, 자, 마이너스 4가 이항되면 플러스 5니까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저렇게 짝수가 보이면 짝수 공식 넣으면 약분할 필요가 없으니까 자꾸 연습을 하세요. 자, b'은 역시 2가 되겠죠. 그래서 x는 a분의, 근데 a 값이 여기 1이니까 그냥 쓰나만 하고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4 마이너스 ac인데 1 곱하기 1이니까 1이네요. 이걸 빼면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2 뿔마 루트 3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답은 요 2번인가 보네요. 자, 역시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됨을 알 수 있겠네요. 자, 5번. 자, 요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자, 근데 알파보다는 베타 크다라고 돼 있네요. 그럴 때, 자, 이 알파랑 베타 사이에 있는 n을, 그쵸? 구해달라는 얘기인데, 요 사이에 있는 정수 n은 몇 개냐? 아니, 정수의 값을 구해서 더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자, 특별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근을 구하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이게 이제 계수가 복잡한 경우죠. 우리가 최소 공배수를 양변에 곱하겠습니다. 8을 곱하면 되겠네요. 8x 제곱, 자, 8이랑 4랑 약분돼서 2 남으니까 마이너스 2x. 자, 우변은 약분돼서 15가 되겠네요. 자, 그럼 8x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5는 0 이렇게 자, 정리가 될 거고, 역시 자, b'이 여기 짝수인 거니까 2로 나누면 마이너스 1이 되죠. 자, 그럼 우리가 보는 x는 자, a분의 8분의 마이너스 b'이니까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니까 1의 제곱은 1이죠. 마이너스 ac인데 여기 c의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뀔 거고, 그쵸? 8이랑 15가 곱해질 겁니다. 그래서 얼마죠? 8, 5 40이니까 120이 되겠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얼마예요? 8분의 1 뿔마 루트 121입니다. 자, 121은 11의 제곱인 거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 친구는 정리가 되네요. 그래서 8분의 1 뿔마 루트 뿔마 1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정리해보면, 자, 8분의 1이랑 11을 더한 12가 될 거고요. 또는 x는 8분의 1이랑 마이너스 11이 되겠죠. 그래서 더하면 마이너스 10이 되겠습니다. 다 약분하면 얘는 4분의 3이 될 거고, 그 다음에 x는 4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5가 되겠네요. 또 하나는. 자, 근데 요 값들 중에서, 자, 둘 중에 하나가, 그쵸? 알파 베타일 텐데 큰 값이 베타라고 했으니까 얘가 더 큰 거 맞죠? 그래서 우리가 구한 n은 요 사이에 있겠습니다. 작은 수가 마이너스 4분의 5고 큰 수가 4분의 3이네요. 됐나요? 그럼 요 사이에 있는 n의 값의 합인데, 자, 마이너스 4분의 5는 여러분들 마이너스 1보다 조금 작은 수네요. 여기 있는 거고, 여기 0이 있을 거고 1이 있을 거고 2가 있을 텐데, 자, 4분의 3은 어때요? 1보다 조금 작은 수죠. 그럼 요 사이에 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1이랑 0이 되겠네요. 그쵸? 그 두 수의 합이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좀 복잡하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근을 구하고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대로, 자, 두 근 중에서 작은 근이랑 큰 근 사이에 있는 정수의, 그쵸, 값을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자, 문제 해석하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럼 이제 다음 쪽에 보면, 자, 역시 이제 복잡한 형태로 돼 있는데, 역시 자, 계수 정리 먼저 하겠습니다. 양변에 10을 곱하면 되겠습니다. 10을 곱하면 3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는 0이네요. 자, 근의 공식에 바로 넣겠습니다. 역시 짝수 공식에 넣겠습니다. b'는 1이죠. 자, a분의 a가 3이죠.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의 제곱 1의 제곱 1 마이너스 a랑 c인데 플러스 2, 3은 6이 되겠네요. 그래서 7이 되겠죠. 자, 이때 자, PQ 값을 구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선은 P를 구하면, 자, 여기 잘 봐야 되겠네요. P 값이랑 마이너스 1이랑 같겠네요. 그 다음 루트 안에 있는 Q 값이 7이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뭐 하라 그랬어요? Q에서 P를 빼라고 했으니까 Q는 7이고 P는 마이너스 1인데 그걸 빼는 거니까 부호가 바뀌죠? 플러스로. 그래서 8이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겠습니다. 자, 요런 부분들 역시 근을 다 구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요런 부분 조심해야 돼요, 항상. 그 다음 7번. 자, x가 2y보다 크다라고 돼 있고, 자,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식.
자, 요거에서 x-2y 값을 물어봤습니다. 그래요? 그럼 x-2y 값, 그럼 x-2y 여기 보니까 이게 반복되는 거 보여요? 그쵸? 얘를 잠깐 large a라고 할까요? 그러면 원래 식은 어떻게 되나요? 자, x-2y는 large a일 거고 여기 괄호, 그 다음에 x-2y가 large a인데 여기 마이너스 3이 있죠? 이렇게 돼서 좌변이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여기 이해 가나요? 자, 같은 부분 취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 a라는 부분이 이게 이제 이 전체가 a고 a 곱하기 하고서 요 괄호가 돼 있는 거 맞죠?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는 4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3a일 거고 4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4는 0이 되겠네요. 자, 그럼 요거는 인수분해가 바로 되는데 굳이 근의 공식에 넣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 4, 1 하고 여기가 마이너스를 가져가고 더하면 마이너스 3 되는 거 맞죠? 그래서 a 마이너스 4, a 플러스 1은 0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a 값은 4 또는 a 값은 마이너스 1이라고 했는데, 자, 여기선 제일 처음에 있는 조건 요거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x가 2y보다 크다라고 돼 있죠. 요 부분 x가 2y보다 크다. 그래? 그러면 x가 2y보다 크면 x에서 2y를 빼면 요 값은 항상 0보다 큰 값이 됩니다. 자, 요런 해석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이제 계속 수학을 하면서 만나게 될 거고, 처음 나오는 거면 여러분들이 배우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석해 나가는 과정들이. 자, 그래서 a 값은 결론적으로 이게 x-2y를 우리가 a라고 치환을 했으니까 a 값은 반드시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래서 a가 4라는 값과 마이너스 1이 있는데 마이너스 1은 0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해가 될 수 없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a 값이 여기서는 x-2y였죠. 이 값이 4라는 결론을 얻어낼 수 있겠습니다. 자, 8번, 9번, 10번. 자, 좀 더 빠른 속도로 풀어볼게요. 자, 다 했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8번은 결론적으로 뭐죠? 자, 근이 없는 거를 찾아달라는 얘기예요. 자, 5개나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호를 판단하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판단을 하는 요 과정을 좀 더 많이 연습을 해야 이런 문제를 풀 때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자, 거꾸로 먼저 풀어볼게요. 자, 5번부터. 자, 그러면 숫자가 크죠? 그쵸? 짝수 공식을 절실합니다. 그래서 b' 값은 요 마이너스 11을 2로 나눈 마이너스 6이죠? 그래서 b'의 제곱, 요 마이너스 6의 제곱, 6, 6에 36, 마이너스 A랑 C를 곱한 4, 9, 36 빼면 0이네요. 그쵸? 아, 이 친구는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가 0이니까 얘는 중근을 가져. 됐죠? 자, 4번 볼게요. 자, 역시 B'은 마이너스 2, 아니, 마이너스 2가 아니라 2로 나누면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B' 제곱 1 마이너스 A랑 C를 곱하면 2네요. 1에서 2를 빼면 0보다 작겠죠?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이 0보다 작으니까 우리가 찾던 친구는 너구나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 자, 실질적으로 아닌 경우를 찾을 때는 뒤에서 찾건 앞에서 찾건 중간이나 후반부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자기가 판단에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9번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K값의 합을 구하세요. 자, 중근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자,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된다라는 얘기도 했었고 b' 제곱 마이너스 ac가 0이 된다고 했었죠. 자, 역시 b'은 이럴 때 위력적입니다. 자, 지금 x의 계수가 마이너스 4k예요. 그러니까 b가 마이너스 4k라는 얘기예요. B'은 요걸 2로 나누기로 했었죠. 요걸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k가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b'은 이 b의 계수를, 아니죠. x의 계수인 이 b 값을 2로 나누는 겁니다. 그럼 이 b'의 제곱인 마이너스 2k를 제곱하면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4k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자, 여기서는 a의 계수가 a가 1이죠. 1이고 c가 요 상수항 전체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c, 그래서 이제 1은 곱하나 마나니까 요 마이너스 k 플러스 3을 정확하게 이렇게 써넣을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부호를 틀리지 않게끔. 자, 그러면 4k 제곱 마마 해서 플러스 4k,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은 0이라는 값을 만족해야만 저것이 중근을 갖겠습니다. 이러고 보니까 또 이것도 k에 관한 2차 방정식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2차 방정식 문제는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걸 찾다 보면 이렇게 또 다른 방정식이 되기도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새로운 마음으로 그냥 이 방정식을 풀면 돼요. 그러면 자, 요것도 2차 방정식이에요. 그래서 2차 방정식이니까 뭐 인수분해를 해도 되겠고 우리가 k 값을 x처럼 근의 공식에 넣어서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역시 얘도 계수가 얘가 4, a가 4죠. b가 역시 4고 c가 마이너스 3입니다. 짝수 공식을 쓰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b'은 2가 되겠네요. 그럼 x분의 a분의 x의 계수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b' 제곱인 4 마이너스, 자, a랑 c를 곱하면 되는데 플러스로 바뀌겠네요. 4, 3, 12. 이거 16이네요. 그쵸? 16은 4죠. 제가 인수분해가 됐다는 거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4분의 마이너스 2 뿔마 루트 16이니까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4분의 마이너스 2랑 4를 더한 2 또는 4분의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4를 더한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됐죠? 요 두 개의 근을 뭐 해달라고요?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4분의 얼마죠? 마이너스 4가 돼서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근데 답이 없네요. 어디서 틀렸나 보네요. 중근을 갖도록 하는 k값의 합은 근의 공식에서 잘 만났나요? 플러스 k 마이너스 3이고 b prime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면 플러스 12 16 맞는데 4 2 4분의 2가 맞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4분의 마이너스 6 맞는데 모든 k 값의 합은, 아, 여기서 쌤이 요 방정식을 풀 때 여기서 잘못했네요. 이 조건을. 자, 이걸 다시 전개하면 요 부분은 여기서부터 내가 여기 4k라고 쓴 부분서부터 틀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푼 거 자체가 틀린 건 아니고요. 여기서 전개할 때 틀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틀렸는데 어쨌든 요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 4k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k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뭐 인수분해가 되겠죠. 이거는 뭐 3, 1, 여기는 4, 1. 그래서 둘이 이렇게 곱하면 4가 될 거고, 이렇게 곱하면 3이 될 거고, 더해서 1이 되려면 계속 1이죠. 1이 되려면 이 친구가 마이너스여야 되니까 이 친구가 마이너스네요. 그럼 인수분해가 4k 마이너스 3 k 플러스 1은 0이죠.
K 값은 하나는 4분의 3이 나올 거고요. 또는 K 값은 마이너스 1이 나오네요. 그래서 두 근을 더하게 되면 4분의 3이랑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4분의 4라고 쓰면 되겠죠. 더하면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값은 2번이 될 거고, 자, 역시 선생님 이제 두 부분 앞에서도 하나 틀렸는데 오늘 미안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10번 문제 보면 2차 방정식이 근을 갖도록 하는 m의 개수는 그랬습니다. M의 개수는. 자, 그러면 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역시 b제곱 마이너스 4ac 값을 보면 되겠죠. 자, 역시 자, b'을 쓰겠습니다. b'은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래서 b'의 제곱 4, 4, 16 마이너스 a가 여기 m이네요. C가 5니까 5m이라는 값이 될 거고, 요 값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거 두 개, 요게 0이면 중근을 가졌었죠. 자, 요걸 풀면 되겠네요. 그러면 자, 5m을 이항하면 5m이 작은 쪽으로 갔습니다. 16보다. 그래서 m은 5분의 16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습니다. 이런 자연수는 뭐가 있냐 그랬는데, 자, 5분의 16이 5, 3, 15니까 3. 얼마 얼마쯤 되죠? 3보다 조금 더 큰 수예요. 요거보다 작은 자연수는 1과 2와 3 이렇게 3개가 있겠네요. 그래서 10번은 3이 되겠고, 자, 여기서 선생님이 전개할 때 다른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미스가 났는데 이 부분은 신경 쓰지 말고요. 어쨌든 우리가 생각하는 건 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되면 중근을 갖는다는 이 아이들을 기억하는 겁니다.